자, 여름이 다가오는데 이맘때쯤이면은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있죠. 운동을 시작할 때 보충제를 먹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, 이거에 대해서 초보자부터 고급자까지 가릴 거 없이 많은 분들이 궁금해합니다. 그리고 운동을 한 번도 안 해본 초보자들조차도 항상 이 단백질 보충제라는 이런 거를 대중매체를 통해 많이 알아놨기 때문에 이거를 반드시 먹어야지 근육이 커지는 줄 알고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이거는 잘못된 얘기예요. 왜냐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먹는 일반식의 새끼, 거기에도 단백질이 조금씩 들어 있습니다. 쌀에도 단백질이 들어있고 반찬, 기본적인 김치에도 조금씩은 다 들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뭔가 찌개를 먹거나 그럴 때 그냥 단백질이 섭취되는 그 정도만으로도 하루에 충분한 단백질을 공급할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운동을 최대한 열심히 해서 근육을 파괴시키고 그에 따른 일반식을 열심히 먹어주기만 한다면은 몸짱은 누구나 될 수 있는 겁니다. 대신 어마어마하게 다이어트 된 그런 선수들의 몸, 이럴 때 이런 분들의 몸들만 이제 단백질이 필요하게 되는 것이고, 일반인 몸짱 정도의 수준은 밥 3끼만 먹어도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.